어? 이것도 잠시만. 교수님 퍼즐 게임이에요 또? 교수님 왜 시선을 피하세요? 교수님 저 보세요. 교수님? 자, 눈 맞춰 보세요 교수님. 자, 여기까지 데리고 와서 저 상자를 가지고 길을 만들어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? 교수님, 우리가 죽느니 사느니 하는 그 상황이잖아요 교수님. 교수님? 교수님? 못 들은 척하고 허공만 바라보시는 거예요? 교수님! 교수님! 제 눈을 바라보세요! 제 눈을 보고 똑바로 말을 해보시란 말이에요! 교수님! 교수님! 짜증나요. 구르기 타임! 예술 맞춰. 야, 안녕? 얘 구해줄까 말까? 너가 이제 잡힐 이유가 있어서 잡힌 게 아닐까? 너가 여기 누워있는 건 이유가 있지 않을까? 거미줄이 굳이 있는데 왜 여기까지 걸어왔을까? 반성해봐. 반성하고 있어봐. 이거 없애고 생각해볼게.
You heard you let Nora Treadwell go, didn't you? You're about to wish you
평평평 평평평. 너 반성해봤어? 반성 다 했어? 자, 구해주고 싶으면 손을 들어보려. 안 드네. <laughs> 야, 씨! 괜히 구해줬다! 괜히 구해줬다. 저 자식! 나쁜 심성하니까 벌 받은 거예요? 미양. 나쁜 심성을 가지면 안 돼요? 왜 안 돼요? 야, 넌 뭐하냐? 기껏 구해줬더니 아무것도 안 하고 서있네. 내가 너를 다시, 다시는 안, 구, 안 구해줄 거야. 열받네.
The Dark Arts. I
지난번에도 도망간 것 같아. <laughs> 열받네.